안녕! 오늘 제 옷부터 가을가을한 느낌이 좀 있지 않나요? 와, 요즘에 진짜 디자이너 브랜드 쇼핑몰 왜 이렇게 신상이 많이 나오는 건지 너무 난감해요. 통장은 한정돼 있는데 신상은 한정이 없어. 그래서 오늘은 좀 가볍게 친구 장바구니 훔쳐보는 그런 느낌 아시죠? 수다 떠는 느낌으로 장바구니 탈탈 털어볼게요. 그럼 빠르게 영상 시작! 첫 번째로는 지그재그 쇼핑몰 위시리스트 먼저 보여드릴 건데 이번에 진짜 예쁜 거 짱 많이 모아놨거든요? 기절이야 기절. 처음으로는 제가 한가득 담아놨어요. 여기 거. 바로 메이비베이비의 신상인데요. 메이비베이비는 너무 유명해서 다들 아시죠? 자체 제작 맛집, 색감 맛집, 꾸안꾸 맛집. 이번 메이비베이비 가을 신상이 여러분 다 예뻐요. 그대로 모델분 착장을 그대로 뺏겨가지고 나한테 탁 입히고 싶은? 일단 이거, 이거 예쁘더라고요. 점퍼. 이거는 제작 제품은 아닌데 블루종 타입의 점퍼거든요. 근데 또 간절기에는 이런 게 짱이야. 컬러감도 너무 하얗지도 않고 노랗지도 않은 버터? 여기저기 막 입기 좋을 것 같아요. 가격도 과하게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아가지고 이거 지금 좀 째려보고 있고요. 그리고 저 이거 보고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이 와인 컬러 레드 점퍼. 일단 이런 색깔의 점퍼가 흔하지도 않을 뿐더러 보통 있어도 브랜드에 많이 있는데 이거 보자마자 와인이 안 어울리는 인간이지만 도전을 해보고 싶어졌어요. 어때요? 저랑 같이 한번 도전해보시겠어요? 약간 시뻘겋지 않고 브라운기가 좀 섞인 와인 컬러라서 가을 느낌 탁 내주기 좋을 것 같은? 음. 가을 느낌 낭낭한 이런 체크 원피스. 이것도 진짜 예쁘죠? 여행 가서 입어주기 또 예쁠 것 같고 그리고 이런 블라우스. 더 추워지기 전에 딱 단독으로 입어주면 깔끔하고 사랑스러울 것 같아요. 그리고 니트웨어도 진짜 이번에 진짜 대박. 이렇게 핑크 컬러의 가디건 세트. 근데 가격이 너무 좋게 잘 나왔더라고요. 근데 포에토에 이렇게 비슷하게 나온 게 있거든요. 카피 의심이 좀 되기는 합니다만 근데 어쨌든 가격대가 너무 좋아가지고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무난한 진짜 기본템. 그냥 흰 백 같은 거 포인트로 딱 들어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요거 히스에서 나온 블루종 점퍼인데 색감이 너무 깜찍하지 않나요? 나일론이랑 코튼이랑 섞인 그런 블루종인데 꾸안꾸 느낌. 핑크도 예쁘긴 한데 이 소라가 좀 끌려요. 자칫 잘못하면 약간 이장님 재질일 것 같기도 하지만 추리닝에도 입고 좀 꾸민 옷에도 입고 딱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도매텍 중에 베지터블이라는 되게 유명한 도매텍 많이들 아시죠? 이번에 가을 신상이 진짜 기절. 여러분 꼭 보세요. 어떻게 이래? 이 베지터블 트위드가 너무 예뻐. 셀린느 저리가라 아니에요? 가격도 십만 원 아래고 가을 웜 이런 분들이 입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요거 어때요? 진짜 귀엽죠? 딱 더 추워지기 전에 이거 단독으로 딱 얼른 입어야 되는 세트. 이런 스커트에 입어도 예쁘고 와이드 팬츠에다가 입어줘도 되게 예쁠 것 같은 세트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이런 핏이 흔하지 않은 이런 레더 자켓. 살짝 반목으로 올라오면서 밑단 좀 동글동글하게 잡아주고 약간 빈티지하게 크랙이 돼 있는 이 재질이 너무 예뻐요. 어떡하지?
그래서 지금 사고 싶은 아우터가 한가득이에요. 그리고 다음은 키이라의 요거. 이 키이라라는 곳이 좀 유니크하고 좀 튀는 그런 옷들이 많아 보이는데 여기가 은근히 기본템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도 몇 번 구매를 했었거든요. 기본 티, 기본 자켓, 무지 반팔 티 막 이런 것도 되게 많은데 사장님이 코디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사게 되는. 네. 그래서 전 되게 애용하고 있는 쇼핑몰이라서 살짝 힙한 성수동 느낌 좋아하신다면 구경해보세요. 요번 가을에 버건디, 버건디 퍼플, 올리브 이런 컬러들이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코듀로이 소재에다가 가격도 육만 원 정도인 거예요. 그냥 회추에다가 이거 입고 그냥 이렇게 귀여운 모자만 딱 써줘도 귀여울 것 같고, 그리고 키이라에서 너무 예쁘다고 생각했던 게 이 코디, 이 레이어드 코디. 똑같이 따라하고 싶다. 목 뒤로 조여가지고 halter로 입어주는 건데 이 안에다가 핑크 색깔 티를 입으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당장 따라해. 괜찮지 않아요? 와, 그리고 이번에 언더비 신상들이 여러분 기깔이나. 이번 가을에 뭐 입지? 들어가 보세요. 다양한 스타일의 옷들을 자체 제작으로 엄청나게 많이 내놓으셨거든요. 여기가 메이비 그 자체 제작 라인이 맛돌이야. 품질이 막 엄청 좋고 이런 건 아니지만 가격대도 그 정도로 너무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약간 프렌치 감성을 좋아하신다면 무조건 좋아하실 수밖에 없는 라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너무 갖고 싶었던 게 이번에 이 블라우스. 가을하면 체크잖아요. 근데 또 이런 체크 블라우스가 나온 거지. 데이트룩으로 입어주면 너무 사랑스러울 것 같아요. 블루, 브라운, 네이비 이렇게 있는데 캐주얼하게 와이드진이랑 입어도 예쁘고 스커트랑 입어줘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다음은 요거 웨스턴 조끼인데 어, 가격이 좀 많이 사악하긴 하지만 캉캉 스커트 같은 거에 매치하는 거 보니까 되게 귀엽더라고요. 아, 그리고 또 요즘 이런 미디 스커트 코디가 그렇게 예뻐 보이대. 이런 미디 스커트에 이렇게 미들 부츠 신고 야상이나 레더 자켓 탁탁 이렇게 입어주면은 내가 바로 파리지앵, 뭔지 아시죠? 아주 짜잘한 도트가 찍힌 그런 스커트. 그리고 이거 예쁘더라고요. 도매텍 포스터에서 나온 랩 슬랙스인데 예쁘죠? 이렇게 골반 쪽에서 사선으로 싹 떨어지면서 한쪽 리본을 묶어줄 수 있는. 너무 레이어드면 좀 부담스러운데 이거는 살짝 레이어드? 아, 사 말아 사 말아 이러고 있어요. 어때요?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지그재그 위시는 끝이고요. 브랜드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보자마자 악! 소리를 질렀던, <laughs> 너무 예뻐서 소리를 질렀던 타낫의 워크 자켓 신상. 이런 코튼 자켓이 되게 자칫 잘못하면 엄청 투박해 보이는 거 알죠? 되게 막 갑자기 사람이 너무 tomboy가 되고 그런 게 싫었는데 이거는 깔끔하고 배색 안 어울리는 사람한테도 찰떡이고 기장도 딱 내가 원하던 너무 길지 않은. 그래서 야 미쳤다 이거다. 근데 가격은 안 예뻐서 고민 중이고요. 이 자켓도 되게 예뻤어요. 스웨이드 자켓인데 이거는 사야 되지 않나? 엉덩이를 덮어주는 그런 기장감에다가 중간에 스트링 포인트가 있어요. 이렇게 좀 사랑스러운 느낌 좋아하신다면 그리고 다음으로는 윤슬샵의 이 트위드 가디건을 보고 하, 어떻게 이런 걸 만드실 생각을 했지? 포슬포슬포슬한 그런 재질의 가디건이에요. 너무 깔끔하고 고급지지 않아요? 얘는 진짜 재질이 다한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이거 크랭크의 블루종인데 너무 사랑스럽죠? 앞쪽에 이렇게 프릴이 추르르륵 이렇게 달려있어. 이런 거 봤냐고. 베이지도 있고 화이트도 있고 블랙도 있거든요. 사실 무슨 색을 사야 될지 지금 약간 고민 중인? 블랙이 나을까요? 밑에 추리닝 입어도 예쁘고 꾸꾸 옷에도 예쁘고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와! 맞아. 여러분 이번에 아카이브제이투유 신상이, 가을 신상이 여러분 저세상이에요. 정말. 제가 여러 번 추천해드렸지만 이번 시즌이 역대급이라고 생각합니다. 구경해보실래요, 같이? 이 레더 자켓. 이 레더 자켓도 좀 방방하게 귀엽게 입기 너무 예쁠 것 같고 그 옆에 이분이 입고 계신 이 니트. 허리단에 리본 매는 이 니트. 멀멀한 컬러의 이런 골지 니트부터요. 반팔 니트까지. 어때요? 너무 예쁘죠, 진짜. 그리고 이 셔츠도 참 예쁘더라고요. 베이지 컬러의 스트라이프인데 사실 제가 입으면 이런 느낌이 안 나겠지만 가을가을하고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이런 트렌치 코트도 나왔고 근데 너무 자세히 들여다보시지 마세요. 왜냐면 통장, 통장 되니까. 그렇습니다. 예쁘죠? 이번에 튜드먼트 신상들도 참 예쁘더라고. 튜드먼트가 또 클래식한 거를 잘하잖아. 요번에 이런 귀여운 패턴들을 또 많이 냈더라고요. 근데 걔 중에서 되게 귀엽다고 생각을 했었던 게 갑자기 난데없긴 한데 양말. <laughs> 양말 귀엽던데? 로퍼에다가 신어주면 예쁘겠다. 이런 알파카 가디건 예쁘죠? 펀칭이 뽕뽕뽕뽕 뚫린 가디건. 그리고 이번에 포에토에서 또 신상이 나왔어. 와, 잘하더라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기는 좀 무심하게 꾸안꾸 느낌 그리고 좀 멀멀한 컬러를 좋아한다 하시면은 진짜 추천드리는 브랜드인데 여기 옷을 진짜 잘해요. 너무 예뻐요. 요즘 이런 자켓이 진짜 핫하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깔끔한 네이비 컬러 귀엽죠? 오프숄더 티 이거 예뻐. 가을에 갑자기 반팔이 나와가지고 잉? 하긴 했는데 레이어드 해도 예쁠 것 같아요. 어때요? 색깔 멀멀하니 예쁘죠? 이 그레이 컬러의 뷰스티에 이거 안에 그냥 흰 티 같은 거 입고 얘 딱 입어주고 위에 레더 자켓 입고 너무 예쁠 것 같아. 이 뒷부분이 진짜 예쁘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고 싶지 않아요? <laughs> 그리고 요 니트 예쁘더라고요. 요즘 또 이런 포도 색깔 핫하지 않습니까? 브이넥 니트인데 이렇게 좀 톤 다운된 grape 컬러. 이게 또 너무 보라색 이러면 부담스러운데 좀 톤이 눌려있달까? 그리고 이거 르바의 니트인데 뒤태 보고 저 반했어요. 이렇게 앞판은 그냥 무지거든요? 근데 뒤에가 이렇게 턱이 잡혀있어요. 컬러감도 다 하나같이 너무 예쁘고 박시하게 여리여리하게 이렇게 잡아먹힌 느낌으로 입어주면 예쁠 것 같더라고요. 단독으로 입었을 때 뒤태가 되게 예쁠 것 같은? 그냥 무지 니트는 너무 많다 하시면은 이거 보셔도 좋을 듯? 큐티 자아가 나올 때 입고 싶은 래글런 티인데 너무 사랑스럽죠? 이렇게 뮤트한 하늘색에다가 도트 패턴이 이렇게 조합되어 있는 티인데 이 컬러 말고도 이런 차콜의 하늘빛 색깔도 있다요? 뭐가 더 예쁜 것 같아요? layered cutout 티셔츠 레이어드가 되어 있고 어깨가 살짝 트여있는 그게 포인트인 티셔츠예요. 기본 티, 무지티보다 이렇게 좀 아무래도 디자인이 돼 있는 게 아우터 벗었을 때도 예쁘고 이거 단독으로 입었을 때도 예쁘잖아요. 그래서 색감도 되게 오묘하니 예뻐서 가을이랑 찰떡일 것 같고 해서 담아놨거든요. 이 컬러 말고 이 보라색도 예뻐. 겨쿨 웅이들은 이거 입어줘요. 그리고 이번에 또 위드아웃 썸머 신상이 기깔이 나잖아요. 여러분 안 보신 분들은 꼭 봐주셔야 돼요. 위드아웃 썸머 사장님 다 해라. 그중에서 제가 되게 잘 입었던 이 시나몬 케이블 니트 핑크 컬러가 나온 거예요. 이거는 사라는 거지. 이거 제가 되게 여러 번 추천했던 니트인 거 아시죠? 그래서 이거 찜해놨고요. 이거 투톤 라인 윈드 자켓. 가을에 저만 이런 거 입는 거 아니죠? <laughs> 카키 컬러 그리고 네이비 컬러 이렇게 나왔는데 저 카키 진짜 안 봤거든요? 진짜 얼굴이 똥톤 되는데 이거 예쁜 것 같아요. 몰라, 이장님 돼도 난 몰라. 오버핏에 이런 귀여운 가디건도 출시가 됐고요. 그리고 이번에 위아썸에서 가방이 나왔는데 저 솔직히 말할게요. 가방 시켰어요. 가방은 <laughs> 일단 시켰어. 그냥 완전 무난한 토트백, 숄더백인데 올리브랑 이 퍼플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무슨 색 살게요. 그리고 집 앞에 나갈 때 그냥 휘뚤마뚤 힙자가 생겼다 할 때 입고 싶은 유희 후드 집업. 그냥 밑에 생지 와이드 데님이나 그냥 회추 입고 얘 이렇게 걸쳐주면은 뿌띠빠띠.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나요? 흔하지가 않잖아요. 이런 스트라이프의 패치 디테일. 그리고 이제는 잡화들로 넘어가 볼 건데요. 이 시계를 너무 갖고 싶어졌어요. 이 호아스 시계. 호아스가 옷을 잘하는 브랜드이기는 하지만 시계, 신발 이런 잡화들을 되게 잘한단 말이죠. 클래식하고 timeless한, 담백한, 깔끔한 그런 잡화들을 아주 잘해요. 근데 이거, 이거, 이거여야 돼. 블랙 레더에 실버 프레임. 이게 뭐 골드 프레임도 있고 실버 스트랩도 있고 막 그래요. 이거는 가격도 딱 괜찮고 베누아 깔, 뭔지 아시죠? 까르띠에인가? 그 베누아. 어, 가을에는 또 이런 레더 시계 하나쯤 갖고 싶잖아요. 손목이 허전하잖아. 근데 이게 가격도 딱 괜찮고 쉐입도 너무 예쁘고 후기도 좋길래 담아놨어요. 예쁘죠? 요번에 보고 너무 예쁘다고 생각을 했었던 이 프리그라는 브랜드의 가방인데요. 처음 들어보는 브랜드였는데 가방이 야무지더라고. 다양하게 있는데 그중에서 이거 쉐입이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약간 이렇게 굴곡진 이 쉐입? 되게 고급지더라고. 버건디, 브라운, 블랙 이렇게 있는데 뭔가 많이 들어갈 것 같고 직장인 씨앗들이 매주면은 좀 잘 어울릴 것 같고 요거 요거 요거도 이쁘더만. 하늘 색깔 숄더백. 어때요? 얘는 그래도 가격이 괜찮아. 이렇게 네 가지 컬러가 있고 플랩 부분도 깔끔하고 뭔가 유행을 안 탈 것 같은 디자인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이런 브랜드가 있길래 예뻐서 소개를 하고요. 그리고 좀 지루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분위기 전환을 좀 할게요. 바로 이 반쭈 지갑인데요. <laughs> 어이없죠? 약간 절친한테 선물해주고 싶은 비주얼? 그냥 씨앗들한테 얘기하고 싶었어요. 귀엽지 않아요? 그리고 꽃 폰 케이스예요. 근데 이런 게 되게 자칫 잘못하면 되게 촌스러워진단 말이에요. 세기말 같은 느낌? 이거는 약 약간 서촌에 있는 언니들이 끼고 다닐 것 같은 느낌 뭔지 아시죠? 느좋 언니들. 오, 여리여리하니 예쁠 것 같다. 그래서 이거 끼고 롱스커트 입고 뭔가 이렇게 사진 찍을 것 같은? 그 제가 최근에 관심이 가방에 좀 많이 가서 보다가 알게 된 브랜드인데요. 노이쉬라는 브랜드고요. 이 라인 되게 귀엽더라고요. 미니백, 노바 미니백인데 되게 다양한 컬러로 구성이 돼 있고 진짜 핸드폰 하나에 뭐 그냥 카드 지갑, 립 같은 거 들고 다니는 씨앗들이 딸랑딸랑 들고 다니면 되게 힙하고 예쁠 것 같은? 어때요? 예쁘지 않아요? 전 또 가을이다 보니까 또 이런 스웨이드 컬러가 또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아떼에 이런 가방이 나왔더라고요. 버킷백인데 올리브 컬러요. 요즘 브랜드에서 다 죄다 올리브 나오는 거 아시죠? 그래서 올리브 나도 사고 싶고 입고 싶은데 톤그로라서 못 입는 분들은 이렇게 좀 가방이나 신발로 가시는 건 또 어떨까? 이거 되게 많이 들어가고 좋을 것 같더라고요. 크기가 아이패드 프로 십일이 거뜬하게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합니다. 칙칙하지 않은 뭔가 라임 올리브? 그런 색깔이라서 예쁘길래 사고 싶어요. 탐나. 그리고 또 이번에 락피쉬웨더웨어의 이 two strap 메리제인 컬러가 또 이렇게 다양하게 나왔는데 two strap이고 앞코가 좀 네모내서 귀여워. 오글거리지 않아요. 핑크, 올리브, 브라운, 블랙 이렇게 있는데 색깔은 후기 보면서 좀 브라운 쪽으로 좀 기울긴 했습니다. 그리고 썸에어버터가 은근히 신발을 잘한다는 거 아시나요? 굉장히 생각보다 착화감이 괜찮은 신발들이 많아요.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근데 이번에 이렇게 반딱한 광이 너무 예쁜 플랫 슈즈가 나온 거예요. 근데 또 쉐입이 기가 막혀. 어때요? 예쁘죠? 뭔가 초콜릿에 푹 담갔다 뺀 것 같은 그런 메리제인? 제가 딱 원하던 그런 핏이거든요. 발등 덮는 정도. 메리제인 끈이 좀 얇아서 투박하지 않을 것. 근데 광이 나는 이 너무 갖고 싶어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최근에 너무너무 사고 싶은, 정말 격하게 사고 싶은 <laughs> 그런 아이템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또 이제 수다 떠는 느낌으로 이렇게 한번 찍어봤는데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겠고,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